교회 설립 사십삼 주년 기념 주일이자 가정교회 전환 일 주년을 축하하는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지난주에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화요일 가정교회 신제주지역 지역 모임이 서귀포 열방제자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신제주지역에 속해 있는 다섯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그냥 가지 마시고 이 층에서 식사하며 교제를 나누기 바랍니다. 혹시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예배당 뒤 필경대에 준비된 등록 카드를 작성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 설립 사십삼 주년이자 가정교회 전환 일 주년을 기념하는 주일로 지킵니다. 오늘 예배 시간을 이용해 목장 분가식도 있을 예정입니다. 내일은 온도기 사역이 있는 날입니다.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열한 시 십오 분까지 교회로 오기 바랍니다. 제주지방회가 화요일인 십삼 일 오전 열한 시에 서귀포 충만한 교회에서 있습니다. 제주지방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예수 영접 모임이 다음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이 층 주일학교실에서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은 목자를 통해 신청해 주기 바랍니다. 한산솔 형제가 오늘 영국으로 교환학생 자격을 얻어 출국했습니다. 오고 가는 여정을 위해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